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이사야 53장 3절 말씀. 보시오, 이 사람이요. 요한복음 19장 5절 말씀. 사람들은 곤경에 빠지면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서 가련하고 모욕을 당하며 거처와 먹을 빵도 없는 애처로운 모습을 발견합니다. 더욱이 죄와 연약함과 죽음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모습도 봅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 가운데 계신 하나님 곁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곤경에 빠진 모든 사람에게 찾아가시고 빵으로 몸과 영혼을 배불리 먹이시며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모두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들 모두에게 용서를 베푸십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